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겨울맞이 언박싱 패션하울 영상이에요. 평소에 눈여겨보았던 브랜드 아이템부터 성큼 다가온 겨울을 위한 겨울 아이템들, 옷부터 액세서리까지 다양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아이템, 겨울맞이 패딩인데요. 사실 저는 패딩은 거의 블랙 아니면 레더 소재로 된 걸 많이 입는데 가끔씩 이렇게 컬러감이 정말 예쁘게 빠진 아이템들은 하나씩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민트색이 되게 청량하면서 예쁜 포인트 컬러이고 은은하면서 살짝 펄감도 같이 느껴지는 글로시한 소재예요. 무엇보다 가장 이 제품에 끌렸던 이유는 two-way 디자인인데 소매 부분이 탈착 가능해서 패딩 조끼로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초겨울에는 베스트로 입다가 이제 날씨가 엄청 추워지는 한겨울이 되면 패딩으로 두루두루 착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 충전재는 덕다운으로 보온성도 엄청 괜찮고 핏은 S 사이즈인데 꽤 박시해서 스트링을 최대한 조여서 착용해주면 조금 더 예쁜 핏으로 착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아이템도 아우터인데 블루종 푸퍼 자켓이에요. 제가 또 좋아하는 레더 소재로 된 아우터인데요. 굿하비클럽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4온스 퀼팅 안감이라서 이렇게 살짝 빵빵하고 도톰한 실루엣으로 착용했을 때도 지금 딱 입기 좋을 정도로 따뜻해요. 사이즈는 one size이고 크롭 기장이라서 숏한 느낌이면서 어깨는 이렇게 드랍 숄더라서 안에 이제 두꺼운 니트나 스웨트셔츠 제품도 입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브라운 컬러도 되게 예뻐 보였는데 그래도 블랙이 조금 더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블랙을 선택했습니다. 다음 제품은 후디인데요. 베네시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후드 집업이고 사실 처음에 홈페이지에서 이미지로 봤을 때는 코튼 소재 저지 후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받아보니까 폴리스판 소재더라고요. 그래서 더 시원한 느낌도 나면서 신축성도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무엇보다 실제 핏이 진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 일단 기장도 살짝 크롭하게 딱 떨어지는 게 좋았고 슬림하게 들어간 허리 라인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지퍼는 two-way로 되어 있는데 보통 지퍼가 two-way여도 활용을 안 하게 되는 아이템들이 많은데 이거는 이렇게 코르셋 라인으로 잡힌 허리 라인이라서 아래 지퍼를 살짝 열어주면 더 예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후드 핏도 완전 합격인 제품이었어요.
겨울에는 이제 헤비 아우터 안에 레이어링해서 착용해주면 좋을 것 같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은 가벼운 아우터 제품이에요. 다음 제품은 후드티인데요. 모어댄 파라다이스 제품으로 이 브랜드는 최근에 루앱에서 알게 된 브랜드인데 아이템 하나하나가 좀 트렌디하면서 유니크해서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브랜드예요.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스트링이 들어가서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할 수 있는 후디이고요. 핏은 굉장히 박시한 편이에요. 스트링을 조여보면 이렇게 셔링이 잡힌 듯한 매력적인 실루엣이 완성되어요. 취향에 따라서 원하는 쉐입을 잡아가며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울 블렌드 소재라서 도톰하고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는데 터치감이 엄청 부드럽진 않아서 이제 안에 얇은 긴팔이나 히트텍 같은 거 받쳐 입으면 훨씬 좋고요. 다음 제품은 two-way 워머 니트인데요. 니트랑 워머까지 함께 세트로 구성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sleeveless 니트지만 겨울에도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특히 워머랑 top에 끈이 달려있는데 그냥 이렇게 흘러내리게 착용을 해도 되게 멋있는 디테일이고 또 묶어서도 연출할 수 있는데 이걸 리본으로 묶으면 진짜 귀엽더라고요. 또 벌룬 스커트랑 입어도 귀엽고 룩북처럼 카고 팬츠에 착용하면 귀여우면서 쿨한 무드를 낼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다음 제품은 벌룬 스커트인데요. 방금 니트랑 착용했던 스커트이고 또 요즘 이런 벌룬 실루엣의 스커트나 원피스가 굉장히 많이 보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짧은 기장의 원피스나 스커트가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이 딱 그런 미니스커트 기장의 블랙 컬러로 되어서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아 보이는 아이템이었고 오비가 없는 디자인이라서 low-rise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 이제 추우면 겨울에는 레그 워머나 스타킹에도 활용해서 착용하면 예쁠 것 같아요. 다음 제품들은 지지비샤라는 브랜드에서 쇼핑한 아이템들인데 지지비샤는 자유로우면서 좀 편안한 무드의 아이템들이 많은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이 브라운 플리츠 스커트인데 요즘 플리츠 스커트에 또 꽂혀서 찾아보고 있었는데 딱 미디 기장에 가을 겨울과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감의 예쁜 플리츠 스커트가 있더라고요. 특히 룩북처럼 이렇게 브라운 레그 워머랑 함께 연출하면 훨씬 따뜻하면서 예쁜 분위기가 연출되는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스웨이드 웨스턴 부츠랑 함께 착용해주었어요. 소재가 너무 겨울 한정 소재가 아니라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 있는 스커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아이템은 롱 드레스인데 이 제품도 받아보고 실물이 정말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이에요. halter neck 디자인이고 이렇게 직접 묶어서 착용하는 스타일이에요.
뒷면은 깊게 파여있는 backless 디자인이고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고 잘 늘어나는 신축성 좋은 소재이고 이렇게 top 위에 레이어링해서 착용할 수도 있고 또 목에 묶지 않고 그냥 뒤집어서 흘러내리게 착용하는 것도 엄청 예쁘더라고요. 밑단은 사선 언밸런스 커팅으로 되어 있는 것도 유니크한 디테일이에요. 컬러는 브라운, 그레이 두 가지가 있는데 브라운 컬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 제품도 플리츠 스커트인데요. 러프넥 제품이고 레더 소재로 된 빈티지한 무드가 아주 유니크한 스커트예요. 여러 차례 재입고가 될 정도로 인기 상품이더라고요. 이렇게 레더로 된 플리츠 스커트가 엄청 흔하지 않으면서 또 이렇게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게 너무 예쁜 아이템이에요. 밑단도 러프한 느낌으로 커팅이 되어 있고요. 기장은 딱 적당한 미디 기장이고 가볍게 A라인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인데 전 지금 1 사이즈로 착용하고 있고 허리는 잘 맞는데 힙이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라서 구매하실 때 힙 둘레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건 레더 소재로 된 제품이고 겨울에는 또 레더 아이템들이 되게 따뜻해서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면서 여름에도 룩북처럼 그냥 sleeveless에만 착용을 해줘도 엄청 포인트가 되는 좋은 아이템이에요. 다음 제품도 스커트예요. 리히트 제품이고요. 이건 조금 더 긴 기장감의 롱 스커트예요. 이 스커트는 실루엣이랑 지퍼 포인트가 예쁜 제품인데 머메이드 실루엣으로 살짝 flare하게 떨어지는 라인이고 이렇게 사방으로 지퍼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유니크한 느낌이 나는 스커트예요. 지퍼 안쪽은 살짝 다른 컬러감의 원단으로 배색이 되어 있고 부드러우면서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소재에 스판기도 있어서 되게 편하게 잘 늘어나면서 활동하기에도 굉장히 편안한 롱 스커트예요. 다음으로는 겨울에 입기 좋은 팬츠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헤레틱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카키 컬러의 카고 팬츠예요. 벨벳 소재로 되어 있어서 겨울에 착용하기 좋으면서 포근한 느낌이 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보통 카고 팬츠 포켓이 옆쪽이나 이제 아래쪽에 많이 달려있는데 이 제품은 포켓이 앞쪽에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이고 무릎 쪽에는 또 절개 라인이 한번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부츠에 착용해도 잘 어울리는 바지이고 착용감도 편하면서 따뜻하고 또 이런 카키 컬러는 여러 가지 컬러랑도 스타일링하기 좋아서 겨울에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은 팬츠로 추천드려요. 다음 제품은 트랙 팬츠인데 헤레틱에서 인기 있었던 웨이브 팬츠를 코튼 소재로 제작하여 가을, 겨울 팬츠로 출시가 된 제품인데 피치 가공이 들어간 제품이라서 코튼 착용감이 정말 부드럽고 편해요.
컬러는 매력적인 버건디 컬러에 대비되는 차콜 컬러가 배색으로 들어간 포인트 디자인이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헤레틱 로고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바지가 엄청 널널하고 여유로운 실루엣이라서 이런 점도 특히 마음에 들었고 아래 스트링을 활용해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겨울에도 그냥 되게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기본 이너로 입기 좋은 top 제품인데요. 런닝하이 제품이고 앞면에 레터링이 포인트로 들어간 디자인이에요. 사진에서는 살짝 웜한 느낌의 그레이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쿨 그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넥 부분이 넓게 파인 boat neck 디자인을 좋아해서 기본템으로 입기 좋을 그레이랑 그리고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선택했는데 평상시에 데일리하게 inner top으로 착용하기 좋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한 겨울 신발인데요. 이이의 뮬 슬리퍼 제품이에요. 이이는 가방 맛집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신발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꼼꼼하고 섬세하게 제작되는 퀄리티 좋은 수제화인데 동그란 앞코가 굉장히 귀여운 쉐입의 디자인이고 또 누벅 소가죽으로 제작되어서 고급스러우면서 안쪽에도 털로 되어 있어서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굽도 빼놓을 수 없는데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3cm 굽이라서 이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 밑창도 내구성이 좋은 비브람 outsole로 되어 있어서 편한 착화감으로 착용할 수 있어요. 컬러는 총 3가지가 있는데 오렌지랑 차콜 컬러는 포인트 아이템으로 좋을 것 같고 이 코코아 컬러는 조금 더 활용도 높게 신을 수 있는 컬러인데 실제로 받아보면 컬러감이 훨씬 더 오묘하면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컬러예요. 간편하게 착용하기 좋은 뮬 스타일의 신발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이이의 셀리백인데요. 역시나 가방 맛집답게 이번 시즌에 막 출시된 신상 제품인데 동그란 쉐입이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이에요. 컬러는 세 가지로 출시가 되었고 사실 핑크 컬러도 굉장히 포인트로 예쁠 것 같아서 고민했는데 그래도 블랙이 활용도가 훨씬 높을 것 같더라고요. 스트랩이 두 개가 있어서 짧게 숄더랑 길게 크로스로 two-way로 착용할 수 있는 점이 좋았고 가방 앞뒷면 그리고 양옆에도 버리는 부분 없이 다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여러 아이템들을 수납하기에 정말 편리해요. 사이즈도 생각보다 큰 편이라서 물건도 많이 수납되고 소재는 고급스러운 천연 소가죽 소재로 제작되었고 광택감 있는 크랙 질감이라서 좀 스크래치 걱정 없이 착용하기 좋은 가방이에요.
다음으로는 padded 실버백이에요. 굿하비클럽의 제품이고 겨울에 정말 잘 어울릴 볼륨감 있고 폭신폭신한 가방이에요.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한 스퀘어 디자인에 실버 컬러로 포인트가 되는 제품인데요. 가방이 꽤 큼직해서 수납력도 좋고 데일리로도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데 이 가방은 보자마자 저는 딱 아이패드 가방이다 라고 한눈에 꽂혔던 것 같아요. 평소에 아이패드를 갖고 외출할 일들이 많은데 사이즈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무엇보다 6온스로 된 padded 제품이라서 폭신폭신하면서 자체 파우치 역할까지 해줄 수 있는 유용한 가방이에요. 다음은 레그 워머인데요. 제가 레그 워머를 야금야금 구매했었는데 딱 기본 블랙 컬러가 없던 중에 굿하비클럽에 괜찮은 레그 워머가 있더라고요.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무릎까지 오는 기장의 제품이고요. 밑으로 갈수록 살짝 넓어지는 쉐입이에요. 그리고 끝에 트임이 있어서 특히 더 착용하기 편하면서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마지막 액세서리는 주얼리인데요. 살리라는 브랜드의 목걸이이고요. 비즈로 된 목걸이 두 개를 장만했는데 제가 평소에는 실버 주얼리를 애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비즈로 된 아이템들이 한 번씩 포인트로 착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먼저 화이트 아이템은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목걸이 제품이고요. 중간중간에 검정 비즈가 포인트 되면서 드롭되는 스타일의 장미 펜던트가 달려있는 게 엄청 예쁜 목걸이에요. 검정색 제품은 길이 조절을 통해서 초커도 되고 좀 더 길게 목걸이처럼 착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역시나 블랙 체인에 중간에 장미가 포인트로 들어간 목걸이에요. 이외에도 살리에 되게 키치한 목걸이들이 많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겨울 아이템들을 소개해보았는데요. 제가 평소에 애용하는 루앱 플랫폼에서 좋은 기회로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 할인 쿠폰을 보내주셨어요. 루앱 플랫폼에서 구매를 하실 경우 디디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12%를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기존에 이미 할인이 들어간 제품들도 추가로 할인받을 수 있는 코드라서 쇼핑하실 아이템이 있으신 분들은 쿠폰으로 더 할인받아서 유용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